처음 소개할 곳은 용눈이 오름입니다. 시월의 억새가 넘실거리는 오름입니다. 오름길은 완만한 능선으로 경사가 심한 짧은 코스 외에는 힘들이지 않고 오를 수 있습니다. 제주도 동쪽에 위치한 오름으로 평일에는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멀리 다양한 오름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용눈이 오름은 쉽게 올라갈 수 있고 정상에서 주변 풍경이 너무 시원하게 펼쳐져 유명한 모양입니다. 주차장이 보이는데 차가 계속 드나들어 주차 자체는 힘들지 않지만 단체 관광버스가 오면 혼잡스럽습니다. 용눈이 오름에는 제법 큰 분화구가 있습니다. 현재 분화구 생태 보호기간이라 분화구에 직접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정상의 위치는 분화구를 중심으로 돌아서 오는 코스와 바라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정상에서 바다 쪽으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흐릿하게 보이지만 우도와 성산 일출봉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광경을 보면 오름 중에서 가장 시원한 모습을 보이는 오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주차장 옆에는 레일 바이크 체험장이 보이는데 코스가 제법 길다고 느껴집니다. 오름에서 내려가서 레일 바이크 체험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풍력 발전소가 보이듯이 제주에는 바람이 상시 불어오는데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직접 이 오름으로 다가와서 오름 정상에는 바람이 심한 편입니다. 제주도의 자연숲 세 군데를 둘러보았다. 천연의 숲 비자림과 곶자왈 도립공원과 한라산 둘레길 중 사려니 숲길입니다. 숲길은 산책 정도로 생각하고 관광보다는 숲속의 자연을 느끼는 정도로 만족해야 합니다. 곶자왈은 나무와 풀과 덩쿨로 엉켜있는 숲을 의미하는데 도립공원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곶자왈은 범위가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바퀴 도는데 최장 코스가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곶자왈은 넝쿨 때문인지 나무들의 키가 작다는 느낌이며 덩쿨이 나무 꼭대기까지 덮여있는 상태였습니다. 한라산 정상은 구름이 덮여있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 한라산과 산방산이 멀리서도 윤곽이 잘 보입니다. 제주도 한라산 중턱 둘레길 중 사려니 숲길도 비슷한 숲길인데 중간쯤에서 까마귀 떼들이 모임 소리가 어떤 의미가 있음을 느껴 한참 들어보았습니다. 그들만의 대화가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갑니까?
제주도에서 가장 유명한 오름이 새별 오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주시에서 대정읍 방향 큰 도로에서 바로 바라보이는 오름이라 도로에서 빠지면 바로 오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들불 축제가 이곳에서 열리기 때문인지 주차장과 행사장이 굉장히 크게 조성되어 있는데 위에서 보면 주차장과 행사장의 크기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오름도 바람이 세차서 나무가 자라지 못하는 민둥산 형태인데 억새만큼은 오름을 빙 둘러싸여 물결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목장이 여러 개 보이는데 이곳에 이시돌 목장이 있다고 하지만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습니다. 정상에서 올라온 길 반대로 내려오는 코스인데 이 코스는 억새풀 사이를 걸어서 내려오는 코스라 억새풀 사이에서 사진 찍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곳은 오설록이라는 녹차밭이 있는 곳인데 녹차를 이용한 제품을 판매하며 입장은 무료입니다. 외국 관광객이 오면 관광버스로 모시고 와서 녹차 제품을 판매하는 곳인가 봅니다. 우리도 외국 가면 가이드 따라 특산물을 구매 요구받듯이 안내되는 곳으로 정말 많은 사람이 넘쳐납니다.